형수님도 가족입니다. 아무리 화가 나도 형수님께 욕은 하시지 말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치꾼은 다음 선거를 생각하고 정치가는 다음 세대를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정권 퇴진을 목표로 서른 번의 탄핵 소추, 특검 남발, 사상 초유의 감액 예산안 강행 처리, 국무위원 전원을 탄핵시키겠다는 국정 붕괴 위협으로 대한민국은 휘청거렸습니다. 단 한 사람의 사법 리스크 방탄의 폭주였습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에게 무엇을 물려주어야 하는지 생각해야 합니다. 다음 대한민국의 지도자의 모습이 다음 세대의 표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에게 음주운전해도 괜찮다, 검사 사칭해도 괜찮다, 불륜 의혹이 있어도 괜찮다, 법인카드로 생활비 써도 괜찮다, 대한민국은 전과 사범의 코리안 드림이 이루어지는 나라다. 저는 누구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왜 여러분이 흥분하십니까? 이렇게 자신 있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칠 수 있습니까? 어느 정치인은 기본 소득을 얘기합니다. 기본 사회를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음 세대에게 기본 인간이 되는 것이 먼저라고 가르쳐야 됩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정상으로 복귀해야 합니다. 다수 독재의 광란과 폭주, 거짓 선동의 정치도 심판받아야 합니다. 앞으로 대선이 사십여일 남았습니다. 대한민국의 품격과 국격, 다음 세대를 위한 국민의 현명한 선택을 기대합니다. 끝으로 이제 겨울 같던 사월이 지나면 가정의 달 오월이 옵니다. 전국의 도련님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수님도 가족입니다. 아무리 화가 나도 형수님께 욕은 하시지 말기 바랍니다. 가족의 품격이 대한민국의 품격을 만듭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